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포토라입니다.
<laughs>
그리고 실버님이고요. 저희가 오늘 금요일인데 브이로그 영상이 아니고요. 이렇게 전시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목요일이고요. 여기는 송도 컨벤시아 홀입니다. 예, 내일서부터 삼십, 삼십일, 이월 일일 금토일 해가지고 삼 일 동안 예, 송도 컨벤시아에서 올해 첫 캠핑 전시회가 열려요. 고카프. 요 뒤에 있는 게 이제 올해 열릴 쭉 전시회입니다.
되게 많다.
고카프. 예. 그래서 올해는 제가 저도 이렇게 고카프 이제 멤버가 됐어요. 하루 전날 이렇게 인플루언서 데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음.
하루 전날 이렇게 이제 소개하는 시간이 이제 저희한테도 왔습니다. 예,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올해 캠핑 시장, 특히 텐트, 예, 신제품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얼른 왔습니다. 특히 이제 에어 텐트가 많아요.
음.
그 이제 면도 있지만 이제 경량 에어 텐트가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올해는 완전히 경량 에어 텐트의 대전이 벌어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예, 진검승부가 요번 주서부터 시작입니다.
음, 음.
예, 앞으로 이제 예, 캠핑이 좀 더 경량화된 에어 텐트, 예, 저희도 많이 기대되네요.
음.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제, 이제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다들 설치하고 있느라고 분주하고요.
음.
지금 이제 다섯 시인데 지금서부터 한 두 시간 정도 저희가 돌아보겠습니다.
음.
예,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업체는 어딜까요? 바로 앞에 있어요. 요 앞에 이제 여기 아버아웃도어 먼저 가봅시다.
<laughs> 음.
여기 아버아웃도어 맨 앞에 보니까 여기 예약 판매를 하고 있어서 여기 신상품이네요. 예, 헥소나 에어텐트 팔십칠만 원, 예약 판매 사월 달, 가격은 이렇게 써 있어요. 실버님이 아까부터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예, 컬러가, 예, 컬러가 완전히 그레이예요.
나 이런 스타일 좋아해. 컬러도 좋고.
차콜 아니고 그레이인데 가격 대비해 가지고 품질이 굉장히 좋은 회사.
음.
한번 이렇게 제가 한번 쭉 둘러볼게요. 예, 자, 음, 이것도 홀잭 돼 있어요?
요즘은 홀잭들이 다 나와서 좋아. 어.
오. 자, 이렇게 한 바퀴 빌, 돌게요. 예, 이렇게 티피유도 있고요.
티피유.
예, 티피유 있고요. 예, 위에 보시면은 홀잭 돼 있어요. 이렇게 홀잭 돼 있고요. 티피유 있는 데로 출입하고 여기 정면으로도 출입하고요. 대칭 구조인 것 같은데 앞뒤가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이제 약간의 캐빈 구조를 갖고 있고요. 위에 보면 이렇게 여기 티피유, 천장 티피유도 있고, 여기 문이 사방으로 아무데나 다 써도 되네.
음, 앞뒤 되고,
예. 예, 여기 이제 이렇게 ventilation 이렇게 있고요. 들면 되고 낮춰도 되고, 예, ventilation 있고 이제 십이 파이 폴대, 에어 폴대가 있고요. 이렇게. 예, 전면창 전부 다 티피유가 있어요. 예.
음, 그 메쉬도 있고.
예, mesh, 티피유, 스킨 해가지고요.
음.
앞에 좌우 전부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음, 음.
어, 이거 좋다. 높이도 이 미터 삼십이라 예, 괜찮네요.
음. 여기 화목난로 위치도 음, 괜찮고.
헥사나. 예, 겨울에 홀잭도 있고요.
이거 너무 죽는 공간 없어서 좋다.
예, 그렇다.
음.
예, 사각형이에요. 사각형.
음.
안에서는 이렇게.
옆이 확장된 사각형?
음, 그렇지.
어떻게 보면 육각형이지.
근데 여기 보시면 실버님 있는 가운데가 더 넓어요.
음, 음.
예, 개방성이 아주 좋네. 지금 겨울에 써도 아주 좋네.
음, 그럴 것 같아.
음.
그리고 난 컬러가 <laughs> 좋아.
어. 컬러도 괜찮고, 여기 그레이색 요거 헥사나 텐트입니다.
음.
그러니까 가로, 가로가 삼 미터 칠십이에요. 저 정 가운데가 삼 미터 칠십, 사 미터 오십이요. 세로는. 그 다음에 이 미터 삼십.
음.
그러니까 충분히 사용할 수 있죠.
음.
이너 텐트가 따로 십오만 구천 원, 티씨 블랙 이너 텐트가 따로 있네요.
음.
예, 이너 텐트. 여기 지금 이너 텐트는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헥소나 텐트가 있고요. 아버에서 이제 유명한 터널 텐트가 있어요. 저쪽에 뒤에 보이시죠? 이일공이라고. 요거는 이오공. 요번 이제 신제품이고요. 이게 이제 더 헥소나보다 먼저 지금 출시한다고 합니다. 예, 가격도 오십구만 원, 아주 좋죠.
얘도 예약 판매인데.
음, 요것도 예약 판매고요. 예, 여기 오시면 요게 먼저 이제 배송되고요.
아, 얘는 사월 십일부터 배송이다. 어, 조금 더 먼저.
예, 칠십사만 원대 오십구만 원, 가격이 아주 좋죠.
음, 음,
여기 보시면 이제 예약 판매 할인가가 있고요. 베스티블이 뒤에 또 따로 있어요. 여기.
음.
예, 홀잭 있는. 그리고 전체 크기는 이 미터 오십하고 삼 미터 오십, 그 다음에 높이는 이 미터 이십, 그 다음에 십오 킬로그램.
음.
예, 이것도 십이 파이고요. 안에 배터리 내장형입니다. 예, 라이너가 있어요. 따로. 예, 이오공인데 여기가 이제 삼 미터 오십입니다. 가로가.
우와, 라이너 있어.
어, 라이너 있어. 예, 여기가 이 미터 오십, 그 다음에 베스티블이 일 미터 오십 해서 사 미터고요. 이렇게. 예, 여기도 티피유 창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홀잭이 있습니다. 이렇게. 홀잭이. 요것도 그레이색이고요. 양옆에 전부 티피유 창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좀 더 특이한 게 이렇게 라이너가 안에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음,
라이너가 옆까지도 이제 나, 내려오고요. 또 이게 반만 접을 수도 있고요.
음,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티피유 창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라이너로 티피유 창을 이렇게 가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겨울에 이제 결로 떨어지는 걸 이걸로 막아준다고 합니다.
음,
예, 이 라이너가 기본이래요. 이거는 라이너가 기본, 이제 루프 플라이가 옵션.
음, 라이너는 포함. 음, 음,
음. 그리고 이쪽은 이제 vestibule이고요. 여기 이쪽에 이제 홀잭이 있어요. 여기 저쪽으로 지금 딱 안 당겨졌어요, 아직 설치가.
근데 베스티블 꼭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vestibule이 꼭 있어야 되겠다. 이쪽으로 좀 더 당겨줘야 되겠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예.
그러면은 쫙 펴질 것 같아.
예, 지금 이제 설치가 완전히 된 게 아니라서 이쪽으로 당기면은 좀 더 평평해질 거예요.
음. 음.
음, 아주 좋다.
요, 요, 요게 이 그레이랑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다이니마.
음.
음, 그렇죠. 이거 그레이색.
음. 요런 거 돼 있으면 되게 조금 고급져 <laughs> 보여.
그레이색이 좋아 보이지? <laughs> 다이니마 소재가.
어.
예. 와, 이거 고리 되게 많다. 여기다가도 걸고. 이렇게.
어, 다 저기 랜턴 하나씩 걸어야겠네.
음. 어. 예, 여기 빨간색은 감압 밸브고요. 자, 여기 펌프가 있죠. 예, 여긴 수동으로 집어넣고 이제 공기 빼는 거가 있고요. 예, 이렇게 배터리를 충전해 가지고 여기다 이제 이렇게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이것도. 예, 그리고 버튼 누르면 공기가 들어가요. 예, 펌프 내장형입니다. 컬러랑 크기랑 부담 없는 사이즈. 예, 그 다음에 개방성 이런 게 이제 다 좋네요. 여기는 디얼스 부스입니다. 예, 디얼스는 이제 가방으로 아주 유명하죠.
음.
예, 가방의 명가예요. 예, 디얼스가 이제 텐트도 이제 재작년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이제 하나하나씩 지금 라인업을 늘리고 있는데, 제일 먼저 나왔던 게 요거 이너코어입니다. 예, 이 인용 딱 좋죠. 예, 디에이씨하고 협업했던 폴대, 폴대가 이제 디에이씨 폴대입니다. 여기 오른쪽에는 테라코어 좀 큰 사이즈 사 인용 이제 가족 텐트죠. 예, 예, 광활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신제품이 나왔는데요. 요게 지오에어포 삼 미터급 에어 텐트입니다. 예, 그래서 디얼스도 이제 에어 텐트를 이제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거 말고 또 다음 텐트도 또 에어 텐트 또 나온다고 하고요. 계속 지금 출시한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쓰기 좋네. 이거는 요거만 들고.
음, 음.
오, 음.
와, 여기 다 까, 저기 까는 것도 다 저기 <laughs> 디얼스야.
해놨네. 음, 해놓을 것 같네. 디얼스 거네, 전부 다.
우와.
음, 예, 에어 텐트인데요.
와, 설 수 있어.
어, 이게 높이가 여기가 맨 위가 이제 백구십이래요.
음.
그러니까 성인 남자도 이제 딱 쓰면은 이렇게 머리 안 닿을 것 같아요.
음.
예, 앞쪽이 좀 높고 뒤가 낮아져서 이제 비 오면은 흘러내리고.
여기에 쓰면 안 나오겠구나. 어. 이거 되게 가벼울 것 같다.
음. 어, 구 킬로그램입니다.
아, 그렇구나.
구 킬로그램.
그래 보이네.
그리고 옆에 이렇게 티피유가 있고요.
어.
삼각형. 음, 밑에 이제 메쉬, 예, 메쉬랑 이렇게 있고요.
음, 밑에도.
그 다음에 볼, 이게 에어 폴대.
음.
이게 몇 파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감으로 한 구나 십 파이 정도 티피유 폴대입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안쪽에 있어요, 폴대가.
음. 되게 넓으네.
네, 그래서 아주 심플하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 인이 쓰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테이블 놓고 그 정도로 쓰기 좋네.
어, 어, 아주 가볍게.
음.
여기 앞에 업라이트 이렇게 하고요.
그러니까 가볍다니까.
거기 써 있어요. 네.
아니요? 이거 아닌데요?
가격대가 내가 알기로는 사십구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이제 제가 백칠십사인데 머리 안 숙여도 될 것 같고요. 아주 타프 안 쳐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요게 신제품입니다.
음.
예. 오, 가격도 아주 좋은데요?
디얼스가 만든 에어텐트.
사십구만 원. 네.
<laughs>
<laughs> 삼 미터, 이 미터 삼십. 그 다음에 백구십이요. 높이는 백구십. 예, 업라이트는 뭐 이제 더 올릴 수도 있고요. 여기서 더 올릴 수도 있고. 자, 뒤에서 보기에도 이렇게, 예, 지오 에어 포입니다. 아, 이제 많이 이제 개선되고 막 좋아지네. 네. 그리고 이렇게 테라코 안에 이너 텐트로도 사용됩니다. 네, 이렇게 이거 테라코 이제 대형 리빙 쉘 텐트인데 이렇게 이너 텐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딱 들어가네.
음, 오, 그러네.
음.
위도 많이 남네.
음. 음.
예.
야, 테라코 진짜 크다.
음.
<laughs>
요렇게 밑에 이렇게 스트링으로 연결되게 돼 있네요.
음.
음, 고, 고정은 어느 정도 해야 되니까. 위에는 고정 안 해도 되고, 에어니까.
음. 음.
아, 이거 좋다.
음.
테라에다가 이렇게 쓰니까.
음.
네, 이렇게.
테라에다 쓰면 좋아.
와, 이게 뭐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충분히 놓, 놓을 수 있어요.
음.
음, 넉넉하게.
넉넉하게 네 명. <laughs>
이 안에서 그냥 바로 저 에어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아, 에어 넣는 방법.
이것도 내장.
내장형.
음.
음. 예, 펌프가 여기 있네요. 이렇게. 아, 이거 감압 밸브인데?
감압이에요?
요건 감압 밸브가 있고요. 이것도.
<clears throat> 그럼 이쪽이야.
어, 감압 밸브는 이제 공기를 적정량으로 맞춰주는 겁니다. 네, 이쪽으로 에어를 넣습니다. 이것도. 예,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요즘 다 이거네요.
음.
예, 배터리를 여기다가 충전해서 넣고 여기서 버튼 눌러서 음, 에어를 넣, 넣으면 되고요. 위에 이제 수동으로 넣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음.
이렇게 수동도 있고, 아주 지퍼로 돼 있네.
음.
이렇게 깔끔하게 하라고.
음.
오, 이거 좋다. 예, 덮는 게요. 여기 지퍼가 있고요. 벨크로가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접히고요. 비 오면 이제 젖지 말라고. 요거 요걸로 수동으로도 전동 이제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됐다든지 하면 요걸로도 수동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일로 바람 빼고. 예, 이렇게. 그래서 펌프 안 갖고 다녀도 됩니다. 네, 여기는 이제 살반이라고 하는 그 캠핑 장비 업체인데요.
맞아.
이번에 처음으로 저기 텐트를 출시했다고 해서 왔습니다.
음. 음.
예, 살반 저희도 뭐 소품들 많이 사용했었어요.
소품들. 음. 음. 음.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에어 텐트를 첫 수, 출시죠. 처음이죠. 예. 예.
이렇게 업라이트를 옆으로 하니까
음. 육십구만 원이요? 그냥 기본만. 예. 원래 가격은 원래 가격은 얼-, 얼마 정도예요?
티피유 따로.
지금 한 팔십육만 원, 칠만 원 정도.
팔십육만 원인데 육십구만 원. 음, 가격 좋다.
육십구만 원?
음.
지금 금액도 거의 원가 수준.
오.
저희 처음 출시하는 거라서.
네, 가격 좋은데?
음.
네,
한 오 미터 되나요? 사 미터 오십?
사백팔십.
사백팔십 거의. 음, 네. 네, 노바스라고 합니다. 노바스 에어 아크인데요. 예, 여기 살반 텐트도 가격이 굉장히 좋네요. 예.
지금 여기 안 나와 있는데,
예, 안 나와 있는데 팔십 얼마인데 육십구만 원. 예, 기본으로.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티피유 이런 거 이제 하면 되고요.
이너랑, 음.
크기가 사백팔십, 사 미터 팔십. 그 다음에 여기 삼 미터 사십 외경은, 예.
음. 음.
그 다음에 높이는 이 미터 삼십. 제일 높은 데가, 낮은 데는 이 미터 십.
음. 음.
텐트 스킨은 이백십 디 옥스포드 립스타, 예, 스킨이고요. 피그먼트 코팅되어 있다고 그러고, 이제 피유가 삼천 밀리미터, 예, 내수압이 삼천이에요. 그 다음에 십구 점 이십 킬로그램가 채 안 됩니다. 이것도. 예, 한번 볼게요. 이너 텐트도 이렇게 삼 점 삼 킬로그램 별도로 있고요. 이렇게 외부에 폴대가 있어요. 이렇게요. 예, 그래서 텐션을 주는 겁니다.
음. 음.
예, 요 부분.
음.
예. 하이브리드. 이렇게 에어랑 폴대랑. 그 다음에 업라이트 이렇게 했고요. 예, 티피유는 전창에 다 이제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블랙 코팅이네요.
음. 음.
스킨이 안쪽에 스-, 블랙 코팅이에요.
오, 꽤 높다.
예, 지금 어둡지만 블랙 코팅이라서 그래요.
어. 어.
그러면 여름에 좀 좋은 면이 있죠. 음.
음.
이 미터 삼십이니까 꽤 높죠. 어.
와, 진짜 요즘은 개방감은 다 좋은 것 같아.
어, 개방감 다 좋네.
지금 옆에 창 네 개 앞뒤 다 열려.
어. 아까 아바 헥소나하고, 어,
음, 음. 요즘은 그러네.
다 좋네. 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업라이트 하니까 우리 저기 <clears throat> 우리 캐빈 할 때 그 느낌 난다.
음, 그 부분도 좋은 점, 업라이트. 음, 그 느낌으로. 살반에서 처음으로 이제 텐트 출시했습니다.
아우, 요번에 처음으로 에어텐트 나오는 업체들이 많네.
노바스 에어. 오, 그들이 꽤 많네요.
난 얘가 궁금해.
어, 이게 원래 이제 베스트셀러지.
음, 그래.
라운지 쉘터. 어, 아주 많이 보이지. 이게 비바돔하고 같이 국민 쉘터예요.
아, 아, 그랬구나.
어, 라운지 쉘터.
근데 난 처음 봐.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넓다.
아, 왜? 이거 저기 비바돔이랑 같이 나와가지고 조금 더 커.
비보듬보다 큰데?
엄청나게 많이 팔렸지.
이거 사 미터인가 봐.
음. 라운지 쉘터 비바돔보다 좀 더 큰.
우와, 진짜 크다.
예.
어, 여기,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
이거랑 터틀돔이랑 비슷하지. 음, 베스티블
베스티블 하니까.
넓지.
음,
이거랑 터틀돔이랑 비슷해, 캠빌에. 음.
음, 그렇구나.
음. 이거 뭐야?
우와,
어, 이거 에어네. 와, 이거는 <laughs> 일반적인 거하고 행사용이네.
우와, 이거 뭐야? <laughs> 어디 본부로 써야 돼. 어.
예, 이거 뭐 써있지가 않아.
이건 일반적인 텐트는 아닙니다. 예, 엄청나게 커요. 높이가 삼 미터는 넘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마추피추인데 면 에어 텐트, 예, 굉장히 많죠. 마추피추도. 근데 요거 고동색이네요. 예, 이건 텐, 에어 텐, 쿠디 텐하고 비슷하다.
음.
마추피추.
이렇게 생겼구나.
어, 쿠디 텐하고 비슷한 사이즈.
음, 음.
음. 음, 이렇게. 자, 지금 한참 설치 중이시라.
음.
예. 여기는 이제 헬로스요. 저희가 좋아하는 헬로스, 우드퓨엘, 예, 슬러거. 이게 오백만 원짜리. 요거 디바이스웍스 콜라보한 슬러그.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
<laughs> 이거 오백만 원이래요.
예쁩니다.
음. 슬러거 텐트, 저건 탄색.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에어돔 사 점 영이요. 야, 역시 좋다. 이거 차콜색이네요.
예쁘다, 이것도.
음, 이뻐.
얘도 라이너가 있어.
화이트 있어, 라이너. 이렇게.
음.
예, 이렇게 라이너 있네요. 예. 아무래도 폴리 텐트니까 결로가 있을 수밖에 없죠. 예, 이렇게 라이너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베스티블의 이너 텐트가 있습니다. 아, 요거 이제 막 지금 저기 인스타나 뭐 유튜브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에어돔 사 점 영. 다양하게 이제, 예, 이글루처럼 이렇게 막 요, 요거를 계속 옆에 옆에 해서 사면으로 넓힐 수 있어요.
음. 음. 예뻐, 얘.
예뻐요.
블랙도 있네.
음, 블랙도 있고. 예, 요쪽은 이제 블랙이고요. 이렇게 여기 블랙, 에어돔 블랙과 차콜. 어, 차콜이 멋있는데요, 나는.
어, 그레이가 예뻐.
음, 음, 그레이. 네, 그 다음에 아주 멋있는 타프. 야, 음.
음.
이거 참 하나 갖고 나가면은 인기 있을 듯. 인싸되는 건데. 이름이 뭐죠, 이게? 네이탈 디자인 헬로스 콜라보 한정판 드래곤플라이 타프요. <laughs> 드래곤플라이, 예, 타프.
<laughs> 길어.
이 가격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렇게. 이제 캠빌에서 신제품이 많이 나왔다 그래서 캠빌을 한번 들려볼게요. 네, 여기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크랩 텐트인데 그 킹크랩이라고 그래가지고 더 쉘터로 나왔습니다.
여기다 이너 넣어놨어.
오, 그러네. 예, 저희 이제 크랩 있었던 거 아시죠? 예, 이렇게 바깥쪽에 폴대가 있는 거.
진짜 킹크랩이다.
예. 예.
<laughs>
그 전에 그 그냥 크랩을 보여드릴게요.
어.
요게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사 피 크랩입니다.
음.
예, 요거 옆에 있으니까 작네요.
그러네.
한번 소소하네요.
소소하네, 애가. <laughs>
예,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예, 사 인용 요건 텐트고요. 요거 킹크랩은 쉘터입니다. 자, 요건 크기가 어디 볼까요? 사 미터 십. 예, 사이즈가 사, 외경이 사 미터 십, 내경이 삼 미터 사십. 키가 이 미터 이십, 백칠십오. 예, 이렇게 됐네요. 사, 사 미터 십, 사 미터급입니다.
그러니까 삼 미터 사십이라고 보면 되네.
예. 그 다음에 무게가 중요한데, 예, 티씨고요. 예, 루프플라이 삼백 디, 그 다음에 가이라인 있고요. 백사십구만 원. 어, 가격은 좀 세다. 어. 예, 가격은 백사십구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예, 티피유 다 별도고요. 이렇게 티씨랑 결로는 이제 뭐 괜찮을 거고요. 티씨예요. 이렇게 한번 안에 들어가 보세요.
우리 고동 있으니까 고동 이렇게 넣고 쓰면 되겠네.
어, 이렇게 예, 앞에 이렇게 고동을 넣어놨어요.
어, 킹크랩 좋다.
음, 고동을 넣어서 요 앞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방식.
음.
예.
음.
이렇게.
여기서 자고 여기서 생활하고.
음. 근데 아무래도 이게 좀 티씨라 무게는 좀 있어요. 저 경량 에어는 아니고.
음. 음.
근데 티씨니까 좋은 점도 있죠.
어, 별로 없잖아.
어, 결로가 없고. 근데 여기다 이제 루프 플라이를 좀 씌워야 될 거예요. 아마 비 오면.
음.
예, 킹크랩입니다. 쉘터고요. 요거는 크랩 이제 텐트고요.
이십이 킬로그램?
이십이 킬로그램. 이십이 킬로그램. 아무래도 에어가 아니니까 좀 무게는 좀 많이 나갑니다. 이십이 킬로그램요. 예.
그래도 이십이 킬로그램면 양호하지.
음, 그래도 괜찮네. 어. 그렇죠. 그리고 요게 새로 나온 것 같아요. 네, 요게 요번에 신제품이라고 합니다. 예, 요, 아, 요게 알투구나.
알 투, 이게 알투야? 아.
예, R2 사 미터 육십, 삼 미터 사십.
음.
아까 헥소나랑 비슷하네. 가격이랑 이런 거는 지금 안 나와 있고요. 도널 에어 R2.
얘가 알투고, 얘는?
어, 안 써 있어. 그게 알원인가 보다.
음. 음.
예, 요게 이제 알투고요. 그것도 알투고. 높이가 이백십, 제일 높은 데가 삼 미터 사십, 사 미터 육십. 예, 여기가 이제 가로가 삼 미터 사십, 그 다음에 길이가 사 미터 육십이요. 이렇게. 그다음에 높이는 이 미터 십. 예, 실버님 이제 키를 보시면 아시겠죠? 높이가요. 아주 높진 않아요. 이 미터 십이니까. 보통 이 미터 삼십이면 그때부터 좀 높아 보여요.
음.
요것도 한 십이 파이 정도 티피유 같아요. 요거 vestibule이네. 알투의 vestibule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
음.
예. vestibule이 따로 있는데 설명이 없어가지고, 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건 스, 스네이크 에어.
음. 스네이크?
요거 터널이네요. 예, 스네이크 에어 터널. 요것도 이렇게 연결을, vestibule을 연결하네요. 연결하는 방식이네요. 높이 이 미터, 요 삼 미터 사십, 예, 이오공, 예, 비슷한데요, 사이즈가.
음.
예, vestibule 있고, 요거 쉘터 무게가 구 킬로그램, 베스티블 오 킬로그램. 예, 그렇게 돼 있고요. 가격은 칠십구만 구천 원. 예, 베스티블 사십사만 원. 예, 여기서 할인이 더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음.
아, 얘는 이 붙이는 거구나, 이렇게.
음, 연결하는 거야?
이렇게 연결하는 방식이에요.
아, 떨어져.
어, 이렇게 연결하는 방식이에요. 떨어져요. 이렇게. 요게 베스티블이네.
음.
어느 게 베스티블인지는 모르겠어요. 음.
이 뒤일 것 같은데?
앞이 베스티블인가 뒤가 베스티블인지 모르겠어요.
음.
이렇게 다 에어가 있어가지고.
음.
음. 여기도 티피유랑 있겠죠? 어, 이거 티피유네요, 자체가. 네, 이거 티피유예요. 어. 여기도 십이파이. 네, 이렇게 에어 있고. 높이 이 미터구나.
음.
예. 요거는 이제 스네이크 에어 텐트는 높이가 이 미터 십, 이 미터예요, 그냥. 여기 이제 스네이크 에어입니다. 캠빌에. 그러니까 알 원은 지금 못 찾았고, R2 아까 있었고, 요거 있었고, 킹크랩 있었고, 세 개가 신제품입니다.
음.
예.
킹크랩 좋아.
예.
<laughs>
<laughs> 근데 킹크랩은 이제 면이에요. 네.
음.
요거는 폴리고요. 이렇게. 자, 여기는 이제 캠빌 부스였습니다. 캠빌 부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페슬로우. 자, 오늘은 이제 주로 지금 텐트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음. 아, 얘도 에어네.
어, 이름이 아르테르인가? 어, 크기가 육 미터 오십이에요. 요거는 육 미터 오십, 삼 미터 팔십, 육 미터 십. 리빙 쉘 이제 큰 거 사양이네요. 음. 무게 이십육 킬로그램고요. 이제 가족용 리빙 쉘 에어 텐트입니다. 육 미터급. 네, 그리고 이 안에는 이제 티씨, 이너가 티씨예요. 그래가지고 결로에 좀 강하겠죠? 이너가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천장이 이렇게 개방돼 있고, 예, 시원하게 돼 있고요. 이게 세 칸짜리가 있네요. 와.
가족 텐트네.
음, 그리고 앞에 이렇게, 예, 개방성도 좋죠. 앞에 이제 티피유랑 메쉬랑 다 있으니까 이렇게요. 그리고 좌우로 업라이트도 다 될 것 같고. 자, 이건 이제 모양 자체는 이제 루프 플라이도 있고, 보통의 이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리빙 쉘 텐트입니다. 어, 그리고 뒤에 게 좀 이쁜 거 하나 있다.
나 얘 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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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나, 어,
어, 나도. <laughs> 어. 나도 얘 봤는데.
티씨 같은데요?
맞아.
폴리 아니죠?
어, 면이야.
면이네요. 네, 아이보리인데 아주 저기 미니 미니하죠?
어.
예. 요거 이름이 어나더 에어네요. 삼월 출시고요.
음.
예, 여기서 이제 사전, 오, 가격이 삼십구만 팔천 원이에요.
크기가 이 미터 팔십에 이 미터 십, 그다음에 높이가 백육십.
음. 음.
그러니까 실버님은 딱 되겠다. 아, 어.
음, 음.
남자분들은 이제 천장이 닿을 것 같은데요. 예, 무게 십이 점 오, 면 혼방인데도 어, 십이 점 오니까 예, 이렇게 침실용이네요.
음.
이렇게. 어나더 에어. 예. 가격이 삼십구만 원이에요. 음. 요건 이제 침실용 텐트.
우리 걸로 따지면 선셋이랑 크기가 비슷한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만한 거.
음.
예, 여기에다가요, 요렇게 위에다가 이게 스킨을 씌운 것 같아요.
아.
아, 그렇죠. 예.
아, 그러네.
예, 아우터만 따로 이제 삼십삼만 원이에요.
아.
프론트 팔, 티피유 이제 팔만 원 해가지고 이제 사이즈가 오 미터 삼십급으로 위로 올라갑니다. 그다음에 폭은 이 미터씩 그대로인데요.
아. 그럼 텐트가 커지네.
음, 그렇죠. 텐트가 이렇게 커졌어요. 근데 단점은 높이죠. 음, 그렇죠.
어, 일어설 순 없지.
높이가 조금 낮은 경향은 있어요. 바람에는 강할 거예요.
음.
이렇게 간단하게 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하게 치긴 좋네. 음, 음, 음.
예, 여기 요걸 먼저 설치한 다음에 여기 이제 스킨만 사가지고 이렇게 씌워서 이렇게 확장하는 형태입니다.
음. 씌워가지고. 음.
안에 이제 좌식 생활 하기엔 좋을 것 같아요.
음.
낮은 버전.
음, 음.
예, 이렇게 지금 들어갈 수는 없는데 요, 요 정도 전실이 있습니다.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전실이 있어요. 요거 특이한데요? 요거 멋지게 생겼다. 왜 외부 폴대인데요?
아틀라스?
예, 폴대가 외부에 있어가지고 저희 크랩이나 킹크랩처럼 그 하임프레니처럼 그런 방식입니다. 근데 좀 멋지고요. 여기 앞에 이렇게 타프를 연장할 수가 있네요. 이름하고 이런 게 지금 안 나와 있어요. 이게 폴대로 이렇게 지지했어요.
음.
여기가 에어 조금 있고요.
음.
외부에 에어고 안에는 폴대가 이렇게 지지하고 있고요.
이거 원터치 텐트처럼.
어, 그렇게 됐네요. 음, 이런 방식인데 한 사 미터 되는 것 같아요. 사 미터 좀 넘어 보이고. 근데 외부에서 보면 좀 멋진데요. 게다가 앞에 이렇게 타프를 연결해서 같이 쓰고요. 예, 여기 아틀라스, 스위스 알파인 클럽의 아틀라스입니다. 이제 자세한 건 여기 직원이 없어가지고 한번 와서 보세요. 이렇게. 자, 이제 거의 다 돌았어요. 예, 저희가 이제 아까 여기 아버아웃도어, 캠빌, 그다음에 페슬로, 하이그라운드, 디얼스, 마추피츠, 제드, 여기 헬로스, 위모캠 해서 루커스까지 이렇게 쫙 다 돌았죠. 예.
지금 이거 잘 들어가요?
네. 내일 이제 텐트 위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무 데나 상관없.
네. 아까 첫 출발했던 장소로 다시 왔습니다. 예, 이제 다 봤어요, 저희가. 예, 이번 신제품 굉장히 많았죠. 조금 전에 보셨죠. 근데 기어를 저희가 다 보진 못했고, 왜냐면 기어는 지금 설치 중이라, 예, 저희가 이렇게 들춰볼 수가 없어요.
음.
이렇게 다 덮어놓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오늘은 텐트 위주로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특히 신제품이요.
음.
경량 에어텐트가 아주 많이 나왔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가지고요. 한번 요 올해는 경량 에어텐트를 한번 눈여겨보세요. 예, 저희는 그러면 다음 주에 브이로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예, 그리고 이번 한 주도 모두 포실하세요.
호실하세요.
예, 다음 주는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갈게요.
건강하세요.
네. 열심히들 지금 설치하고 계십니다.
얘보단 좀 큰 것 같아.
그러네.
음.
음. 네, 이제 갑시다, 실버님.
가자.